연방준비제도 연준이 계속되는 인플레이션 압력에 맞서 내년에 금리를 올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. 연준은 15일 이틀간의 공개시장위원회 FOMC 회의를 마치고 공개한 정책회의 성명에서 기준금리는 현재 0% 가까운 수준에서 동결한다고 밝혔다. 그러나 테이퍼링 채권 매입 축소 속도를 지난달 결정한 월 150억 달러에서 월 300억 달러로 높여 내년 봄 채권 매입 프로그램을 종료할 것임을 알렸다. 연준은 당초 내년 6월 테이퍼링을 마무리할 계획이었다. 테이퍼링 종료는 원칙적으로 연준의 금리 인상이 시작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는 것을 의미한다. 18명의 FOMC 위원 중 내년 3차례 이하 금리 인상을 전망한 사람은 불과 6명이었고 내년에 금리 인상이 아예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한 위원은 한 사람도 없었다. 점도표는 또 연준 정책 결정자들이 2023년과 2024년에도 각기 두 차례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있음을 시사했다. 만장일치로 채택된 이번 FOMC 성명은 연준 108년 역사상 가장 확장적이라는 평가를 받아온 코로나 팬데믹 기간 부양책의 큰 폭 조정을 의미한다.